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한 주간의 콜옵 소식을 정리하는 위클리 브리핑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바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워해머 콜라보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챌린지를 전부 완료하면 워해머 테마에 WSP9 도안 라이처스 스톰을 획득할 수 있고 이벤트는 3월 28일까지 진행됩니다. 6주차 챌린지도 함께 시작됐으며 이번 주차 보상은 홀고 56을 위한 JAK Backsaw conversion kit가 되겠습니다. 총기 개조에서 custom 도안을 저장할 때 특정 도안이 벗겨지던 문제를 드디어 수정하고 SO의 서브베르터 금도금 위장과 프라이스리스 위장 챌린지를 올바르게 수정하고 XRK 신규 부착물 팩토리 조준경이 제대로 해금되지 않던 문제도 금일 패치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무기 쪽에서는 일부 부착물의 설명을 수정하여 좀 더 명확하게 표시하고 헤이메이커 잭 매그리프트와 롱보우 잭 타이런트 762가 각각 탄퍼진 증가와 정조준 진입속도 감소로 너프를 받았습니다. 코어의 경우 워해머 이벤트 기념으로 스페이스 마린이 되어 싸우는 저거머시 모드가 새롭게 추가되었고 스키드로우에서 나타나던 불합리한 spawn 뒤집기 수정, 비공개 경기의 최대 플레이어 수를 12명에서 24명으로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랭크 플레이에서 새롭게 잭 글래스리스 옵틱이 제한사항에 추가되었고요. 좀비 모드에서는 시즌1 다크 해트릭 리프트를 완료하지 못한 플레이어가 시즌2 다크 해트릭 리프트를 완료하면 인장을 제대로 지급받지 못하던 문제, 다크 해트릭 리프트나 스토리 임무에서 철수 시 봉쇄 tier가 한 단계 퇴보하던 문제가 수정이 되고 추가적인 안정화 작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워존 역시 코어와 동일하게 잭 매그리프트와 타이런트 762가 nerf를 받았고 워존 단독 발표로는 클러스터 마인이 너프되어 이제 풀장갑 플레이어를 쓰러뜨리려면 지뢰 2개가 필요하고 블랙사이트 키 drop률이 1%에서 5% 증가, 그 밖에 움직이는 곳에서 벙커버스터를 쏘면 targeting한 곳이 아닌 이상한 곳에 타격되는 문제, 부호야성 map 아래로 뚫고 들어갈 수 있는 악용, 가이거 카운터가 복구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그 외 영상 업로드 시점에서 여전히 수정 중인 문제는 다음과 같고요. 이번 주는 모던 워페어 3 패치만 있는 잠잠한 한 주였는데요. 워해머 콜라보 한번 찍먹해보시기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찰리였습니다.